안녕하십니까? 우리투데이 리포터 이미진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안동시에 위치한 경북유교문화회관에 와 있습니다. 아직 행사 시작 시간인 오후 1시 30분까지는 많은 시간이 남았지만 행사장인 4층에는 사단법인 경북유교문화원 이재업 이사장을 비롯해 행사 관계자들이 바쁘게 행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학술 발표회는 사단법인 경북유교문화원이 2024년 11월 23일 경북유교문화회관에서 국난 극복기의 임청각 문중을 주제로 한 제14회 처사의 3학술 발표회를 마련해 나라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고성이씨 임청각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살펴보는 뜻깊은 시간입니다. 이날 학술 발표회는 예년보다 참여 인원이 많아 이재업 이사장과 이창수 고성이씨 법흥문중, 종손을 비롯한 고성이씨 문중 대표들과 경북 명문명가 종손들, 유림단체 대표, 권기창 안동시장과 정복순, 김정림 안동시 의원 등 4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대회사에서 사단법인 경북유교문화원 이재업 이사장은 임청각 문중은 멀리는 고려 말 홍건적의 난 때부터 가까이 일제강점기에 이르기까지 호국의 발자취가 실로 혁혁하다. 그 중에 역사적 조명이 덜 된 임진왜란 당시 의병에 투신했던 임청각 5형제의 사례를 좀 더 주의 깊게 살피는 기회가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권기창 안동시장은 임청각은 우리 민족이 자랑스러워해야 할 역사적 장소다. 국난 극복 시기 임청각 문중의 용기와 결단력, 희생정신은 단순히 과거 유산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큰 교훈과 영감을 준다고 했습니다. 특히 고성이씨 이창수 법흥문중, 종손 또한 축사를 했습니다. 한편 이날 한국국학진흥원 임노직 수석연구위원은 경북 북부지역 의병활동과 실증적 사례를 중심으로 국난 극복기 임청각 문중 사람들의 활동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그는 안동 고성이씨 문중의 이적, 탑동파 파조 이복원의 셋째 아들 이 안동 여름평병의 진용에서 군관으로 보직되고 정유재란 시기 화왕산성 의진에 참여해 동고록에 임목된 이지, 임청각 이부원 오형제의 첫째 아들. 실천적 행위는 국난 위기 상황에서 처사적 삶의 진정성을 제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국가적 위기 상황의 나라를 위해 목숨 바친 고성이씨 가문의 지식인은 의무와 충성심에 기반한 실천적 행동으로 절의 정신과 주자학적 정치 이상이 좌절되는 현실에 대한 실천적 행위를 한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임진왜란과 정유재란 등 나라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한 집안의 오형제가 모두 의병활동에 참여한 보기 드문 사례를 남겼던 임청각 오형제와 의병장 고경명과의 인연 등도 새로운 관심이다. 임청각 이부원의 오형제 가운데 첫째인 이진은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형제를 이끌고 김해 의진에 가담했다. 정유재란 시에는 박제후 의진에 들어 화왕산성 수성에 참여했다.
둘째인 이준과 셋째인 이적은 김해의진과 곽재우 의진활동과 함께 의병들과 함께 안동에 주둔했던 명나라 군에 대한 지원활동에 크게 공헌해 군자감천봉에 각각 제수됐다.
현안들로 참 머리 아프실 텐데요. 우리가 마음으로 이것에 있는 줄 압니다. 이제 정리가 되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넷째, 이형과 다섯째, 이율도 충의위와 군자감천정에 제수되기도 했다.
등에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번 우리투데이 창간 4주년 기념식은 안동 임청각에서 간략하게 치러졌으며 내년 임청각 복원이 이루어지는 시점을 기해 우리투데이 창간 5주년 기념식을 다시 한번 이곳 임청각에서 가질 계획이라고 본지 대표는 밝혔습니다.
안동향교 김숙동 전교님 참석하셨습니다. 성균관 유도회 안동지부 이충섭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본지 이승일 대표는 고성이씨 청판공파 29 세손입니다.
대한노인회 안동시지회 김동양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상 우리투데이 이미진 리포터였습니다.
전 서울시 행정부시장을 역임하신 김의승 부시장님 오셨습니다. 안동시의회 정복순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다음 순서는 순서 없이.